산책 나왔어. 찹찹. 부정한 개입. 부정한 개입. 인사해요, 한 번씩. 어? 톱구 하시는 분이시구나. 형들. 심장 소리. 이쪽 라인이야. 오른쪽 라인이야. 어. 트랙 끊고, 트랙 끊고 외곽으로 갈게요. 음. 어차피 걸리면 저는 답이 없어요. 근데 저쪽에 이제 풍이 하시는 분이랑 몽실이 하시는 분, 요렇게 체크. 사만 레고시 재밌잖아요, 되게. 나는 썰려도 되게 재밌던데. 이렇게 아무로, 아무렇지도 않게 막 무기력하게 이천 점 먹고 죽어도 레고시 하시는 분들 만나면 이렇게 심장이 뜁니다. 재밌잖아, 되게. 일단은 작은 집 상자, 사, 상자밖에 안 보여. 발전기가 안 보여. 발전기 어디? 이거 돌리면 바로 바칠행인데? 킨드레드. 방향은 외곽 라인인데? 여기 앞에, 여기 앞에. 이거 되게 빨리 붙었거든요, 지금? 이건 제가 가야 될 것 같아요. 에이! 어, 너무 잘하시는데? 갈고리 여기 올 거 아니야. 내가 톱 난 여기 걸어. 이러면, 이러면 제가 반대로 빠질게요. 어. 얼마나 버틸지 모르겠지만. 톱 끊었다. 거리 벌리자. 지금. 살려야 돼. 지금 살려야 돼. 지금 살려야 돼. 지금 살려야 돼. 오케이. 어쩔 수 없습니다, 이건. 음. 이분 카, 카판인 것 같아요. 카판. 간다. 일로 온다. 일로 온다. 일로 온다. 어, 일로 온다. Nice play. Nice play. 여기서 후레쉬 하나 들어가나? 나이스 판자. 지금 판자 지금 쓰셔야 됩니다. 나이스 플레이. 혹시? 아, 늦었어. 이거 안 돼. 음, 이거 안 돼요. 음. 요거 그러면, 요거 그러면, 지금 이제 재정비인데 이분이 바칠쓱 때문에 오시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나 스프린터 없는 카판이지, 카판. 썰린다, 이거. 위험하다. 썰린다, 이거 썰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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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썰린다. 내리지 마. 그렇지, 내리지 말지. 내리지 않아야지, 이건. 기본 아닌가, 기본? The basic?
발전기 돌릴게요, 일단. 음. 자, 스프린트 쿨만 좀 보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어, 이 픽분 다시 역으로. 어, 영발 삼거리라 좀 위험합니다. 어, 지금. 음, 굉장히 위험합니다. 지금, 지금은 사실 발전기 한 두 개 정도나 하나 정도 남았을 때 갈고리에, 갈고리에 다 걸려있는 상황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음. 여러분들 또 배고프실까봐 아, 카라멜 마끼아또 팝콘 준비했습니다. 많이 드세요. 판자는 여기 작은 집 하나랑 여기 하나, 이렇게 두 개. 요거 두 개만 믿고 가는 겁니다, 지금. 킨드레드. 지금 발전기를 돌려야 돼. 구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죠. 어, 사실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큰 집 쪽 발전기를 좀 돌리고 계셔갖고 큰 집 쪽 만약에 걸리잖아요. 그러면 그럼 톱구하시는 분은 어, 오발전기에서 두 분을 갈고리에 아오지에 걸고 시작을 하십니다. 이거는 제가 바치를 익히는 게 더 좋아요, 사실. 이 분 걸리면 게임 터져. 일로 와야 돼. 심장 소리가 나야 돼. 그렇지. 이러면 괜찮아요. 벽 부딪혔고 스프린트. 구하러 가셨고. 어? 잠깐만, 위험한데 이거? 잠깐만, 이거 안 좋은데 되게? 넘는 척! 응, 조졌습니다. 이건. 이거 조졌어요. Yes, good, it's good. Come on. 선생님, 치즈. 반대로 빠져. 발소리 잘 들어, 이 사람! 백스텝, 내려. 교란의 기본 요건은 심장소리 안에서, 어, 이렇게 쓰시는 거를, 어, 어, 제가 말씀드리고 싶네요. 어, 교란은 요렇게. 어, 오케이? 깜상이다, 이분. 가깝다. 많이 가깝다. 건물 빼자. 일단 게임은 원상 복귀인데 지금 갈고리에 걸리는, 어, 그 지금 상황이, 어, 굉장히 지금 상황 자체가, 어, 킬러 하시는 분이 압박감이 너무 좋으세요. 나이스. 이거 누구 돌리고 있었나 보다. 아니네. 나이스 플레이. 외곽 발전기. 이제는 발전기 켜야 돼요, 지금. 음. 아, 이거 깜상이 들어간 줄 알았습니다. 일단 출발. 뿌뿌. 센터로 돌려, 센터. 지금 이번에 걸리면 죽는 분이 누구시지? 센터 돌릴게요. 센터랑 요거 라인 돌릴게요. 요거 라인. 이거 스프 있어갖고 스프 쿨 관리하면서.
몽실이 아이디가 기억이 안 나. 지금 나 너무 정신없이, 그죠? 삼 픽분이세요? 아이디가 몽실이 아닌데? 접수. 퇴근 아니어라. 나이스. 나이스 캔들. 팡팡, 깜상. 그럼 이거 밭을 읽혀도 됩니다. 어, 전 밭을 읽혀도 돼요. 지금 갈고리 한 번도 안 걸렸기 때문에. 나이스 플레이. 큰 집 쪽 가셨고, 이쪽 라인으로 다 빠져야 돼. 어, 다 빠지셔야 돼. 그리고 제가 이제 걸리면 됩니다. 어, 저 이제 걸릴 차례예요. 제가 걸려야 됩니다. 법 키시지. 스프. 어, 이거 아무것도 없구나. 형이 아무것도 없는 거 왜 나한테 얘기를 안 해? 이거 왜 아무것도 없어요? 그렇지. 나이스 발전기 good! Good boy들! 트럭 끊고. 야, 가, 이거 잠깐만. 창틀 어디야? 창틀 찾아야 돼. 에이스는 존엄. 에이스 존엄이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에이스는 존엄입니다. 존엄. 존엄. 에이스는 존엄이야, 존엄. 어차피 이게 인코스로 도는 그런 거기 때문에. 얘 판자 하나 있고. 이거 많이 돌렸지. 가자. 탈진 삼십 초. 풍이 이번 판으로. 탈진 이십 초. 이 맵이 어렵습니다, 되게. 어, 이 맵 되게 어려워요. 어, 되게 어려운데 굉장히 잘해주고 계시죠, 지금. 탈진은 찼어요. 오면. 어, 아니, 살, 아니, 저 국민을 위하여로 쓸 때가 왔나? 마지막 파이널은 국민인가? I have no clock. But? 뭐야, 교란 왜 써? 아, 교란 안 써. 야, 국민을 위한 키 뭐야? 국민을 위한 키 뭐예요? 국민을 위한 키 뭐야? 키 뭐야? 키 어떻게 쓰는 거야? 이거 어떻게 쓰는 거야? 이거 어떻게 쓰는 거야? 에이.
형 잠깐, 형 잠깐 타임? 잠깐 타임. 나 국민을 위한 키를 몰랐어. 대하나 같은 키라고? 이걸 왜 지금? 아, 선생님 치지? 에이스 없다. 나 우리 이픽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대하랑 키가 똑같다고요? 대하랑? 아, 근데 이 키 누르니까, 나 이 키인 줄 알고 이 키를 눌렀는데 이 키 누르니까 그거던데? 아, 치료 중에 해야 된다고요? 잡수 위험한데? 나 초코 따줘야 되겠네. 이거 따줘야죠. 안 돼! 음, 몰랐네요. 음. 제가 이거 안 써봐갖고, 아, 죄송합니다. 이거 살릴 수 있었는데 못 살렸네.